상상빌리지는 꿈꾸는 공간이에요.
상상빌리지는 2인 1실로 방 내부에 화장실이 있고 침대, 책상, 옷장 등의 가구들이 배치되어 있어요. 오직 학생들을 생각하고 위한 공간에서 학생들은 쾌적하고 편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.
저는 이제 삼성아파트 살다가 상상빌리지로 온 케이스인데 굉장히 시설 이런 게 좀 깔끔해졌고 편의시설이 좀 다양해진 것 같아서 전반적으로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
상상빌리지는 상상력을 키워주는 공간이에요.
상상빌리지에는 매점, 휴게실 등의 다양한 휴식 공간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상상력을 키워주는 독서실, 세미나실이 있어요. 상상빌리지에서 학생들은 자유롭게 토론하고 공부할 수 있어요. 기숙사 안에 이렇게 다양한 공간이 있다는 것은 상상 그 이상이에요.
이번에 상상빌리지로 들어오게 됐는데 지하에 편의점이나 스터디룸이나 독서실이나 헬스장이 생겨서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제가 원래는 통학을 했었는데 이번에 새로 상상빌리지에 들어오면서 이제 시간 제약 없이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이런 여가 시설도 즐길 수 있고, 그리고 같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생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시설이 생겨서 상상관 이후로 제가 더 편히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상상빌리지는 살아있는 공간이에요.
상상빌리지에는 체력단련실, 요가실 등의 다양한 체육시설이 있어요. 상상빌리지는 바쁜 일상에 지친 학생들이 재충전할 수 있는 살아있는 공간이에요.
상상빌리지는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매우 환경이 쾌적하고 독서실이나 세미나실이 있어서 자유롭게 공부도 할 수 있고 또 GX룸이나 요가실이 있어서 공부하다가 스트레스 받을 때 자유롭게 가서 운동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상상빌리지는 정말 학생들을 위해서 만들어졌구나라는 걸 확실히 느꼈고요. 이런 시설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